룩이슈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이슈는 남현희에게 배신감, 전청조 옥중 편지 공개? 수십억 원대 사기 혐의로 구속돼 검찰에 넘겨진 전청조가 피해자에게 옥중 편지를 쓰며 남현희에게 배신감을 느낀다라고 언급했다. 이날 한 방송에서 전청조가 자신의 가족을 통해 피해자 2명에게 보낸 편지 내용 일부를 공개했다. 해당 편지는 전청조가 이달 초 서울 송파 경찰서 유치장 입감 당시 보낸 것으로 기회가 되거든 꼭 보러 와줘. 구치소에 있을 때 거짓은 있었지만 둘을 대했던 마음은 정말로 진심이었어. 많이 미안하고 많이 사랑해라는 등의 내용이 담겼다. 전청조와 지인 사이였던 피해자들은 전청조에게 총 1억 1천만 원의 투자 피해를 본 것으로 전해졌다. 전청조는 또 전날 가족을 통해 보낸 편지에서도 엄마를 통해 접견 한번 와주면 좋겠다면서 난 내가 저지른 죄만큼이나 많이 괴로워하고 있다라고 했다. 그러면서 많은 이들이 나에게 받은 배신감처럼 나 또한 똑같이 현희에게 그러고 있다. 현희가 나한테 그래라며 남현희를 원망하는 듯한 내용을 적었다. 아울러 나 이번에 정말 정신 차리고 피해자들만 생각하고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. 남현희의 재혼 상대로 알려진 뒤 수십억대 투자 사기 혐의가 드러난 전청조는 지난 10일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혐의로 구속돼 검찰로 송치됐다. 경찰은 남현희의 사기 공모 여부도 수사하고 있는데 남현희는 전청조의 사기 행각은 물론 전 씨로부터 받은 벤틀리 차량 등 선물과 돈의 출처를 몰랐다며 자신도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다. 전날 남현희는 사기 방조 혐의로 20대 남성으로부터 고소당한 데 이어 전청조가 엄마라고 부르던 여성 A씨에게도 전청조와 함께 고소당한 것으로 전해졌다. A씨는 남현희의 전 남편인 전 사이클 국가대표 공효석도 고소했다. 그는 전청조가 엄마가 되어달라며 접근한 뒤 경호원 임금 지급과 차사고 처리 비용 등의 명목으로 약 3억 7천만 원을 받아 가로챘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다. 차명 계좌를 이용해 A씨로부터 거액을 송금받은 전청조가 해당 계좌에서 남현희와 공효석의 계좌로 돈을 보냈다는 게 김민석 서울 강서구 의회 의원의 설명이다. 현재 지난 20일까지 확인된 전청조 사기 피해자는 30명, 피해 금액은 35억 원 규모다. 이 와중에도 사랑한다니 대단하다 대단해. 오늘의 이슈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필수! 다음 이슈도 기대하슈.